나에게 맞는 고글 고르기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나에게 맞는 고글 고르기, 참 어려운 말일 수도 있고 쉬운 말일 수도 있는데요. 사람마다 얼굴의 형태가 다르고 그 얼굴 형태에 따라서 고글이 맞춰지는 것이 당연히 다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가장 권해드리는 것은 매장에 가셔서 직접 본인에게 맞는 스타일의 고글과 디자인을 선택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고요. 직접 써보시고 선택하는 것을 제일 권해드립니다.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에 지금 보시는 out of 고글과 이 러그 고글 같은 경우 아시안 핏으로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일본적으로 말하는 아시안 핏인데요. 아시안 핏 같은 경우는 아시아 사람들의 얼굴 형태에 맞게 어떤 스폰지나 프레임이 맞춰서 나왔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한 라이딩을 위한 고글의 피팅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초보 때 고글을 선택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넓은 시야가 라이딩에서 필요한데 제가 갖고 있는 기존의 기본 시야 자체가 너무 좁아버리면 라이딩할 때 조급한 마음에 아예 좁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애초에 좀 더 넓은 시야를 가진 그 넓은 시야의 고글을 선택하는 걸 권해드립니다. 넓은 시야를 가지고 라이딩을 하셔야 좀 더 다이내믹한 라이딩을 하실 때 안전하게 하실 수 있는 그런 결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고글을 선택하실 때 대부분의 고글의 추세가 요즘은 주야간 교-, 겸용 고글을 쓰시는 게 추세인데요. 예전에는 미러 렌즈라든지 아니면 야간 렌즈라든지 이런 게 분리가 됐었는데 이제는 주야간 겸용 렌즈를 쓰는 게 추세이기 때문에 처음에 구매하실 때 신경 써서 구매하신다면 낮과 밤 가리지 않고 좀 더 좋은 환경에서 좋은 환경을 만들어서 라이딩 하실 수 있는 고글 선택이 되실 수 있겠습니다.